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서른일곱 살인 여자입니다. 전 세 살 많은 남편과 올해 네 살이 된 딸이 하나 있는 여자예요. 어렸을 때부터 제 꿈은 화목한 가정을 이루는 것이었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두 분 다 너무 다정하셨고 자식들에게 잘해주셨기 때문에 저도 그런 부모님을 닮고 싶었거든요. 제 남편은 결혼하기 전에 제대로 된 연애를 한번 해보지 못한, 어떻게 보면 순수했던 사람이었고 무척 예의가 바르고 어른을 공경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심지어 가정적이고 성실하기까지 한 사람이었죠. 홀어머니를 모시고 살아서 효심도 끔찍했어요. 그러나 제게 효도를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 부모님께도 효도를 알아서 하는 남편이었죠. 어디 내놓아도 당당히 일 등 남편이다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저를 위해 요리법을 공부해서 음식을 만들어주기도 했고 함께 영화를 보면서 비슷한 부분에서 감동을 받고 함께 눈물을 흘릴 줄 아는 사람이라 좋았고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확실하게 자기 감정을 표현할 줄 아는 사람이라 솔직해 보였어요. 이 남자랑 살면 정말 행복하겠다는 생각이 들어 자연스럽게 결혼을 하게 되었죠. 사실 저희 집도 시댁도 형편이 그리 넉넉하진 않았습니다. 그냥 굶지 않고 살 정도였죠. 결혼 후에도 양가에 사십만 원씩 생활비를 붙여드리려고 노력했던 그런 착한 사람이었죠. 남편은 홀어머니를 모시고 살았었는데 시어머니도 저를 너무 아껴주셨습니다. 제게 인자하게 웃으시면서 이름을 부르시곤 하셨어요. 그러다가 선물처럼 아이가 찾아왔고 우린 그렇게 새 식구가 되었습니다. 아이를 임신했을 때도 얼마나 지극정성으로 저를 대했는지 몰라요. 심지어 입덧도 같이 했다니까요. 남자가 자신의 아내를 너무 사랑하면 입덧도 옮아서 한다던데 우리 남편이 진짜 그러는 것을 보고 친정도 시댁도 혀를 내두르며 고개를 저을 정도로 애처가다 하셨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그런 남편을 얼마나 좋아했는지 몰라요. 세상에 이렇게 착한 사위가 어딨냐고 동네방네 자랑을 하곤 했거든요. 자기 딸한테 그렇게 잘해주는데 어느 부모가 싫다고 할 수 있었겠냔 말입니다. 저와 남편은 정말 많이 행복했고 서로 사랑했어요. 남들과 다를 바 없는 평범한 환경 속에서 서로 투닥거리며 싸우다가도 금세 화해를 했었던 평범하기 그지없는 가족이었고 매일 이렇게 행복해도 되나 싶었습니다. 행복에 배부른 나날들에 감사했고 너무 행복해서 불안할 정도였죠. 저는 남편과 맥주 한 캔씩 하면서 서로 미래를 이야기할 때가 제일 좋았어요. 이야기를 나누는 그 시간이 행복했었던 이유는 반짝반짝 빛나는 두 눈을 가지고 미래를 꿈꾸는 남편의 모습이 정말 멋있었거든요.
아직 초등학교도 입학하지 않은 어린 딸을 두고 어디서 이상한 놈을 데려와 결혼시켜달라고 하면 어쩌나 하는 귀여운 걱정도 하곤 했었거든요. 그렇게 저희는 쭉 행복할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 남편은 학원에서 영어를 가르쳤던 교사였어요. 당시엔 아주 늦은 밤이었고 그날따라 시험을 코앞에 두고 있었기 때문에 특강을 해야만 했었죠. 그래서 늦게 귀가를 했습니다. 저희 집은 골목길 안에 위치한 빌라였어요. 그날은 비도 추적추적 내렸죠. 늦은 시간 씨씨티비 없는 골목길 등 조건이 맞아서였던 걸까요? 그날 남편이 사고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 비극은 딸아이가 두 살이었을 때 일어났어요. 그날따라 딸아이가 잠투정도 없이 일찍 잠에 들었고 언제나 그랬듯 저는 남편의 귀가를 기다렸습니다. 학원에서 수업이 끝났다고 한 시간 내로 도착한다는 남편의 전화를 끝으로 소파에서 티비를 보며 기다리고 있는데 시간이 한참 지나도록 남편이 들어오질 않더라고요. 뭔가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 남편에게 다시 전화를 해보았지만 역시나 연결되지 않았고 저는 점차 불안해졌죠. 그러던 도중 시어머니로부터 전화가 한 통이 왔습니다. 통화 내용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길을 지나가다 뺑소니를 당해 쓰러져 있었던 남편을 발견해 병원으로 이송 중이란 전화를 받았다고 했거든요. 시어머니도 많이 놀라셨던 것인지 횡설수설하시며 말씀하셨는데 똑바로 말씀해 주시라고 화를 내기도 했어요. 큰 소리에 딸아이가 잠에서 깼지만 정말 눈에 뵈는 것이 없더라고요. 시어머니와 전화를 급히 끊고 앞집의 문을 쾅쾅 두드렸습니다. 평소에도 앞집 새댁이랑 친하게 지냈었거든요. 급히 제 딸아이를 앞집에 맡긴 후 헐레벌떡 시어머니가 말씀해주신 병원으로 찾아갔어요. 남편은 흙탕물에 얼굴이며 옷이며 다 젖은 채로 있었고 정신을 잃고 있었죠. 그 몰골로 응급실 침대에 누워있는 모습을 보니 정말 억장이 무너지는 듯 했습니다. 보호자 사인과 동시에 남편은 수술실로 들어가게 되었어요. 목격자인 사람을 붙잡고 물어보니 골목길 근처에 남편이 쓰러져 있었다고 하더군요. 근처에는 자동차의 파편 조각으로 보이는 유리들이 굴러다니고 있었다고, 아무래도 뺑소니를 당한 것처럼 보인다는 말이었습니다. 수술 시간은 처음 안내받았던 시간보다 배로 더 걸리기 시작했어요. 점차 불안해졌습니다. 이대로 우리 남편을 잃으면 어쩌나 걱정이 휘몰아쳤죠. 평소 눈물이 많았던 저였지만 저는 울지 않았어요. 시어머니가 옆에서 통곡을 하실 때도 소식을 듣고 헐레벌떡 수술실 앞까지 찾아온 친정엄마가 저를 붙잡고 어쩌냐고 눈물을 보였을 때도 저는 눈물을 한 방울도 흘리지 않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화를 냈어요. 울지 마시라고 다그쳤죠. 내 남편 괜찮을 거고 벌떡 일어날 수 있는데 왜 이렇게 우시는 거냐고, 부정 타면 어쩔 거냐고, 당장 눈물 그치라고 소리를 지르면서 말이에요.
원래 그 시간이었으면 일찍 잠든 딸을 기특해하며 오붓하게 부부끼리의 시간을 가지면서 함께 드라마도 보고 야식도 먹고 했을 텐데 눈앞에 펼쳐진 모든 상황들이 믿기지가 않는다고 해야 하나? 저는 정말 얼떨떨했습니다. 시어머니의 눈물을 보는데 미친 듯이 현실 감각이 돌아오는 것만 같아서 제발 울지 마시라 부탁드렸어요. 병원에선 방치된 시간이 길었고 후유증은 장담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이미 다리는 손쓸 수가 없어 오른쪽 다리는 허벅지 밑으로 절단해야 했죠. 게다가 뇌출혈까지 있었고 조금만 늦었으면 바로 사망을 했을 수 있었지만 사실 지금도 일어날 수 있을 거란 보장이 없다고 최선을 다했다고 하시더군요. 오늘 아침에도 출근하고 오겠다고 제게 입을 맞춰주고 딸을 사랑스럽게 쳐다봐 주었던 남편의 상태는 오늘이 고비라는 말에 저는 그제서야 무너졌습니다. 믿지 않았어요. 믿을 수가 없었어요. 좀 전까지 저랑 전화를 했고 오늘따라 감기 기운이 있었던 제 몸 상태를 걱정해 주었던 사람이 지금 누워있는 것도 놀라 자빠질 노릇인데 어떻게 믿을 수 있었겠나요? 눈 좀 떠보라고 절규하는 시어머니의 목소리를 끝으로 정신을 잃었습니다. 저와 시어머니는 미친 듯이 남편의 간병에 매달렸어요. 딸아이는 친정에 맡겼고요. 살려만 달라는 우리의 기도가 하늘에 닿은 것인지 남편은 정신을 잃은 지 열흘 만에 기적적으로 눈을 떴습니다. 하지만 남편에겐 또 다른 지옥의 시작이었나 봅니다. 처음엔 제대로 거동도 못해 자신의 상태가 어떤지 몰랐나 봐요. 남편은 헐렁해진 오른쪽 다리를 보고 커다란 상실감을 가지고 난 뒤 미친 듯이 절규하기 시작했어요. 늘 긍정적이고 건강한 삶을 살아왔던 남편은 그때 이후로 성격이 참 많이 변했습니다. 하염없이 울다가 이렇게 살 바엔 차라리 죽어버리겠다고 난리도 쳤다가 멍하니 창밖만 보다가 그렇게 지냈죠. 말 그대로 숨만 쉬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남편이 퇴근하고 난 후도 문제였어요. 시어머니는 한순간에 장애인으로 전락한 아들이 혼자가 되기라도 할까 겁이 나셨나 봅니다. 그 이후 매일 저희가 살고 있는 집으로 와서 제 손에 물 한 방울 묻히지 말라 신신당부를 하시고는 집안일을 대신해 주셨어요. 청소도 하시고 빨래도 하시고 밥도 차려주시며 모든 일을 해주셨죠. 그렇게 매일을 저희 집에 오셔서 복작거리셨습니다. 그러고 돌아가실 적엔 항상 저를 붙잡고 하나뿐인 아들 옆에 있어주면 안 되냐고 거의 빌다시피 제게 애걸복걸 하셨죠. 남편도 똑같았어요. 매일을 반복되는 질문을 던지더군요. 자기를 사랑하냐고, 헤어지자고 하지 않을 거냐, 뭐 그런 질문 말이에요.
저희 친정에서는 제 앞길이 창창하다며 이혼하기를 슬며시 요구하기도 했어요. 솔직히 안 힘들다고 하면 그건 정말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제가 처한 상황보다 시어머니와 남편의 애원보다 친정과 친구들의 위로보다 더욱 힘들었던 것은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었어요. 동정 어린 시선들이요. 남들 일에 어찌나 관심이 많은지 제게 괜찮냐고 오히려 물어보는 사람들은 양반일 정도였습니다. 아마 사람들의 시선을 한번 겪어보지 않으셨으면 백 퍼센트 이해하실 수 없으실 거예요. 동정 어린 시선도 지긋지긋하고 제게 위로를 건네는 사람들도 다 위선으로 느껴졌습니다. 시어머니가 매일같이 찾아와 저희 살림을 보살피는 것도 이기적인 모습으로만 보였어요. 남편을 바라보고 있다가도 제 시선이 남편의 헐렁해진 오른다리를 보면 참 만감이 교차하기도 했고요. 분명히 무언가 있어야 되는 곳에 아무것도 없으니 허전함이 참 많이 느껴졌죠. 여기서 가장 힘들었던 건 뭔지 아세요? 점점 불안과 공포에 질려가는 남편의 모습을 지켜보는 것이었습니다. 매일 제 눈치만 살피는 남편의 모습, 제게 집착하기 시작하는 모습 등 세상이 원망스러울 지경이더라고요. 매사에 밝고 쾌활한 웃음을 흘리며 명랑하게 인생을 살아왔고 집에 오면 밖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오늘은 무엇을 먹었는지 조잘조잘 떠들기 바쁘던 남편의 모습은 이젠 온데간데 찾을 수 없었어요. 그래도 어떻게 해요. 같이 산 시간보다 앞으로 살아갈 시간이 더 많지만 멀쩡한 몸을 가지고 있는 제가 더 고생할 것을 뻔히 알곤 있지만 그래도 남편이 건강한 몸으로 함께 살았었을 때 제 남편이 저를 어떻게 사랑해줬는데요. 얼마나 듬뿍 사랑해 주었는데 남편을 버릴 수는 없었습니다. 친정에서는 이혼을 권유했는데 그 이유 또한 잘 알아요. 나이도 젊으니까 새로 시작하길 바라셨겠죠. 장애인이 된 남편을 평생 동안 돌보면서 함께 산다는 것은 제가 너무 일방적으로 고생하는 길이란 사실을 저희 부모님도 아시니까요. 그래서 세상 욕 자신들이 다 들을 수 있으니 이혼하란 말을 꺼내셨던 것이겠죠. 그런데 그렇게 미친 듯이 절 사랑해준 남편을 제가 어떻게 버릴 수가 있겠나요? 사실 도망치고 싶었던 적도 정말 많았고 욕을 얻어 처먹는 한이 있어도 눈 딱 감고 이혼할까 고민도 했습니다. 이기적이라고 욕을 먹어도 할 말은 없는데 저를 위해서, 딸아이를 위해서 그런 생각을 안 해보진 않았어요. 왜 하필 내가 이런 일을 당해야 하고 이 꼴을 당해야 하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고 하늘이 원망스러워졌죠. 하루빨리 이혼해서 빠져나오고 싶다가도 풀이 죽은 남편을 보면 그래, 내가 아니면 이 사람은 어쩌겠나 싶기도 했고요. 음식 쓰레기를 버리는 일도 야식을 사다 주는 일도 분리수거와 화장실 청소, 집앞 마트에 가는 간단한 심부름까지 모두 원래 남편이 해왔던 일이었어요.
자신이 해왔던 일을 하는 제 모습을 보고 남편은 수도 없이 미안하다고 말을 하더군요. 그리 내뱉는 남편의 모습이 너무 가슴이 아파 남편을 껴안고 엉엉 울었습니다. 그때 결심했어요. 흔들리지 말고 내 남편 내가 지키자는 결심을 말이에요. 더 이상 절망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남편의 모습을 보는 것도 많이 힘들었고 동정만 받으며 불안과 우울감에 시달리는 인생을 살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그렇게 결심을 굳히고 친정에 찾아갔습니다. 이혼할 생각도 없고 나랑 우리 남편 좀 도와달라고 말이죠. 친정에선 절 뜯어 말렸지만 제가 강행했어요. 엄마 아빠도 김서방이 나를 어떻게 사랑해줬는지 전부 옆에서 보셨잖아요. 우리 없는 살림에도 친정이랑 시댁에 생활비 조금씩 드리자고 했던 사람이야. 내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힌 건 아니지만 최대한 덜 묻히려고 노력했던 사람인데 내가 그런 사람을 어떻게 버리고 새 출발을 해요? 그러니까 그냥 나 좀 도와주세요. 하면서 말이죠. 남편도 붙잡아 앉힌 뒤에 말했어요. 여보, 더 이상 나한테 이러지 마. 당신이 이럴수록 더 지쳐. 당신은 항상 어려운 일을 겪게 되면 극복한 사람이었잖아. 나 당신 안 버려. 당신 두고 나만 도망가거나 떠나지 않을게. 정말 약속할게. 그러니까 우리 이겨내보자. 당신 우리 딸 결혼식에도 휠체어 타고 들어갈 거야? 걸어서 들어가 봐야지. 요샌 의족이란 것도 있어서 괜찮아. 당신 할 수 있어. 기죽지 마. 알았지? 나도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는데. 그러니까 당신이랑 나 둘 다 할 수 있어. 적어도 우리 딸아이한테 부끄럽지 않은 부모가 되자. 라고 했습니다. 시어머니께도 말씀드렸죠. 어머니, 저희 집에 더 이상 찾아오지 마세요. 어머니가 이러실수록 저희 무너져요. 어머니도 하나뿐인 아들 극복하게 해주셔야죠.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불안해하지 마세요, 어머님. 저 우리 남편 버리지 않아요. 죽을 때까지 끼고 살 거니까 너무 슬퍼 마세요. 하면서 어머님의 손을 꼭 잡아드렸습니다. 어머님이 구슬같이 눈물을 퐁퐁 흘리면서 고맙다 고맙다 하시며 흐느끼셨죠. 그때부터 남편은 재활치료에 진심으로 임하기 시작했어요. 남편은 초반까진 그래도 제게 집착하는 것과 불안함, 이런 부정적인 감정들을 버리지 못했는데 제가 꾸준히 옆에서 지지해주며 응원하니까 부쩍 밝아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점차 재활에도 열심히 임하기 시작했고 원래 영어를 가르쳤었던 직업을 가졌던 사람이라 재택근무도 하기 시작했습니다.
요즘엔 세상이 좋아져서 화상영어 같은 것도 있더라고요. 남편은 수시로 재활치료에 임하면서 화상영어로 돈을 벌기 시작했죠. 사실 수입은 턱없이 적었습니다. 하지만 점점 활력을 되찾는 남편을 보니 저도 행복해졌어요. 처음엔 시선이 주는 압박에 저도 정신과를 다니며 신경안정제를 처방을 받아 복용했으나 시간이 지나니 그 시선에도 익숙해지더군요. 역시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라고 한다더니. 사실 늦은 밤 씨씨티비도 없었던 골목길에서 뺑소니를 당했던 터라 눈앞이 막막했었는데 골목길에 뺑소니 목격자를 찾는다는 현수막을 걸었더니 목격자도 찾아냈고 골목길 사고 현장 근처에 주차하고 있었던 자동차의 블랙박스를 받아내 뺑소니 범인도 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뺑소니에 음주운전까지 한 파렴치한 인간이었어요. 그 사람으로 인해 저희 집안은 풍비박산이 났는데 말이죠. 눈물로 범벅된 제 얼굴을 보고는 그저 죄송하단 말밖에 하질 못하더군요. 보험 처리도 받았고 보상금도 받아서 남편의 병원비에 커다란 부담을 느끼진 못했습니다. 오늘은 남편이 꼭 뺑소니 사고를 당한 지 이 년째가 되는 날이에요. 이제 남편은 의족도 곧잘 차고 다니고 있고 아는 지인분이 운영하고 계시는 학원에 영어와 국어를 가르치며 일상생활에 거의 완벽하게 복귀하고 있습니다. 며칠 전엔 글쎄 우리 딸아이가 병원에서 대일밴드에 관해 배웠나 보더라고요. 다쳐서 아야하면 병원에 간다, 소독약을 발라준다, 아프면 약을 바른다, 이런 것들을 놀이를 통해서 배웠나 봅니다. 남편이 소파에 잠시 누워 있었는데 살금살금 다가가서 남편의 오른쪽 허벅지에 분홍색 토끼가 그려진 대일밴드를 붙이고는 호호 불어주는데 얼마나 예뻤는지 몰라요. 남편도 자다 깨서 울컥한 표정으로 딸아이를 바라보고요. 요즘에도 남편은 잠에 들기 전 제게 미안하고 고맙다는 인사를 꼭 해주고 잠에 들어요. 사실 미안할 일은 없는데 말이죠. 남편이 원해서 사고를 당했었던 것도 아닌데 그저 제게 그렇게 미안한가 봅니다. 사실 지금 생각해보면 제게 무슨 용기가 있어서 그렇게 행동했었던 것인진 모르겠지만 가정을 지켜야 되겠다는 일념 하나만으로 일궈낸 기적 같아요. 남편은 제게 말해요. 제가 있어서 일상생활로 빠르게 복귀할 수 있었고 절망에 오래 빠지지 않을 수 있었고 재활에 집중해서 의족에 익숙해질 수 있었다고. 그래서 제게 너무 고맙다고 말이에요. 저 또한 남편이 살아있어줘서 얼마나 고마운지 모릅니다. 사실 시어머니도 제게 그 이후로도 너무 예뻐해 주십니다. 부담스러울 정도로 말이죠. 저를 무슨 구원자처럼 생각하시는 것 같기도 합니다. 제 입장에서는 당연한 일을 한 것인데 너무 떠받들어지는 것 같기도 하네요.
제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에요. 정말 그 말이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인생에 내리막길이 있으면 오르막길도 있단 말 말이에요. 저는 다시 정상으로 돌아가고 있는 저희 가정이 너무 좋고 여전히 남편과 딸을 무지막지하게 사랑하고 있습니다. 힘들 때 사람 버리는 것은 아니라고 하더군요. 그래서인지 요즘에도 남편에게 더할 나위 없이 큰 사랑을 받고 있어요. 앞으론 더 이상의 오르막길은 없어도 좋으니 지금처럼 안락하고 평화로운 나날이 지속되길 바랄 뿐입니다. 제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여러분들 가정엔 평안만 가득하시길 빌며 이만 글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